안녕하세요. 이번 과학축전에서 반중력 구조물, 중력을 거스르는 구조물을 만드는 부스를 운영하게 된 제주 사대부고 창의과학반의 학생입니다. 일단 작년까지는 이제 2년 동안 비대면 활동을 진행하면서 작년에도 영상을 찍는 활동을 제작하게 되었었는데요. 올해는 대면 활동이 준비가 되어 있지만 대면 활동을 못하는 학생들을 위한 비대면 영상도 이렇게 찍게 됐음을 알려드리고, 실제 활동과 조금 다름이 있고 좀 내용이 조금 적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께 이런 학습지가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과학축전에서 사용할 학습지이므로 이 학습지를 이용해서 개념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여기서 오타를 조금 수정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tensegrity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요. 이 tensegrity를 tensegrity로 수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버크민스터 풀러라는 사람인데요. 여기 폴러라고 나와 있죠. 이 폴러도 풀러로 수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tensegrity라는 말은 장력을 뜻하는 영어 단어 텐션, 그리고 구조적 통합을 뜻하는 단어인 structural integrity를 합친 말로 장력을 이용해 만들어진 안정적인 구조물이라는 뜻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이 장력의 뜻은 뭐냐? 이 장력이라는 것은 고등학교 물리 정도 되거나 아니면 과학, 중학교 수준의 내용에서 나오는 이 용어인데요. 이 용어를 가장 쉽게 표현하는 방법은 이 끈이나 우리는 이 케이블 대신 이 케이블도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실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따가 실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실 등을 당기는 힘의 강도를 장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힘의 강도, 이 힘은 뭐냐? 우리가 쓰고 있는 그 파워인데요. 그 파워는 그냥 우리가 줄다리기 할 때 쓰는 그 힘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물체를 어떤 것들은 당기는 힘의 강도를 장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력을 거스르는 물체이기 때문에 중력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살고 있는 지구가 있고요. 여기 사람이 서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자동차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구 중심에서는 이렇게 중앙으로 당기는 힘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과 자동차를 당기는 힘, 이 힘을 바로 중력이라고 합니다. 이 중력에서 이 물체는 사람이라고 표현해도 전혀 상관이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힘을 정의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역사에 대해서 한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tensegrity는 1962년 미국의 건축가이자 수학자인 버크민스터 풀러와 그의 제자인 케네스 스넬슨의 연구에서 나온 개념입니다. 이 풀러는 1962년 처음으로 tensegrity 구조를 미국 특허에 등록했으며 그의 제자인 스넬슨은 tensegrity 구조를 이용한 여러 가지 작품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 두 명을 얼굴만 한번 살짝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사실 여기 지금 보여지는 이 그 포스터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이런 모양, 제가 이거 만든 제 작품은 이것도 과학축전에서 사용할 거였으나 여러분께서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방금 말했던 이 역사를 그대로 옮겨놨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분이 버크민스터 풀러, 그리고 그의 옆에 있는 분이 케네스 스넬슨이라는 분입니다. 아까 우리가 이 tensegrity라는 구조물을 안 본 친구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tensegrity라는 구조물은 이런 식으로 대부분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반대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5개의 실을 이용하여 작용되고 있고요. 이 실에 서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이제 조금 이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역사도 한번 봐봤으니 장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 tensegrity라는 이 구조물의 내부에는 빈 공간이 있는 봉의 형태인 강관과 케이블을 이용하여 만든다는데요. 여기서 우린 강관과 케이블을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를 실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 중앙에 보시면 이 실이 있죠. 이 가운데 실이 있을 겁니다. 이 가운데 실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이 가운데 실이 없으면 그 구조물 자체가 무너져 버릴 수 있게 됩니다. 왜냐면요, 제가 여기다가 그림을 살짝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합판이 하나 있고요. 밑에도 합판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서 실을 이렇게 4개만 연결했다고 하겠습니다. 이게 실이기 때문에 실은 딱딱하게 버틸 수 있습니까? 네, 없지요. 그래서 이 실이 합판과 합판 사이를 못 버티기 때문에 당연히 이 합판과 합판 사이는 절대 뜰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네, 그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이 가운데 실이 하나 더 있고 구조물이 이렇게 연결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따가 만들 이 구조물은 어떻게 버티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까와 같은 그 구조물 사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 구조물 모양에서 어떤 실 때문에 이 구조물이 이렇게 안정적이게 버틸 수 있게 될까요?
어떤 실 때문에 이런 구조물이 버틸 수 있게 되는 걸까요? 네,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5번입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구조물에서 가장 중요한 실은 이 5번 실입니다. 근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5개의 실 모두 중요한 실이지만 가장 중요한 실을 하나 뽑으라고 하면 5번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실도 여기서도 이게 두 번째 질문에서 말했다시피 물건 올리면 흔들흔들 거리는 이유는 이 흔들흔들 거리는 실들이 움직이면서 이제 균형을 잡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받고 이런 1번부터 3, 4번까지의 실에서 받은 힘을 5번으로 전달해 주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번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일단 5번 흔들흔들 거리는 힘을 다 5번으로 갖다 주기 때문에 일단 5번이 없으면 이 구조물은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1번부터 2번, 3번, 4번도 일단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5개의 실이 모두 없으면, 하나라도 없으면 버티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점으로 우리는 이 실 5개가 모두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실은 5번 실이다. 이것을 말씀드리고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학습지로 넘어가 보면요. 이 문제도 하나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이 tensegrity 구조물에 책 몇 권을 올렸는가 대신 휴대폰을 올렸을 때 어떠한 작용을 하는가. 이따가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겠지만 만드는 영상밖에 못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미리 설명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을 저희는 휴대폰을 올렸을 때 어떠한 반응이 있는가, 어떠한 반응이 있게 되냐면 휴대폰을 올렸을 때 서로 이렇게 양옆으로 살며시 흔들면서 서로 중심을 잡으려고 합니다. 이러는 이유는 아까 말했다시피 그 양쪽에 4개의 실이 가운데로 힘을 전달해주기 위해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tensegrity 구조물은 어떻게 활용되는가? 뭐 다리, 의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면서도 단단한, 가벼우면서도 저렴하면서도 단단한 구조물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tensegrity와 구조물과 장력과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장력이라는 것은 제가 말했다시피 그 당기는 힘의 크기라고 했죠. 아까 그림이 하나 있었죠. 그 그림을 참고해서 안 지워지네요. 일단은 그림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 실이 있었죠. 이 실끼리만 있으면 장력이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서로 당기는 힘이 없기 때문에 장력이 성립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가운데 구조물이 하나 더 있을 때 얘네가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가운데에 힘이 전달되게 됩니다. 그게 장력과의 관계라는 뜻이고요. 왜 이렇게 안정적일 수 있는가? 왜냐? 아까 말했다시피 장력 때문입니다. 장력 때문에 이 구조물이 안정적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소감은 집에서 작성하실 수 있는 분들은 작성하셔서 한번 성찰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간 키트가 하나 있죠. 네, 그 키트에 보시면 있는 그 나무 조각을 미리 잘라주시고, 아니, 뜯어내 주시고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추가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 준비물은 가위, 뭐 집에 네임펜이나 색연필이 있으시다면 색연필, 그리고 드라이버가 있으시다면 드라이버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라이버가 필요한 이유는 이 구조물을 더 단단하게 유지하기 위해서이고요. 또 다른 거는 필요 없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영상을 잠시 끊고 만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개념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구조물을 만드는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